No. 바탕. 정말 미치겠구만. 나도 참는 데가 한계가 있는데.
혹시 제가 어제 술 취해서 또 이상하게 굴었어요?
태공실로 안 보던 사이에 없던 육감이 생겼던데 술 취해서 과감하게 들이대는데 대응해줄 수도 없고 손만 잡고 자는 게 참 힘들었어.
그냥 취해서 해픈 여자 정도였던 거예요?
넌 그냥 취했던 거야. 누구나 술 마시면 취해. 어제 넌 그냥 취한 태공실이었어.
다행이다. 미안해요.
태공실. 태공실. 물 갖다 줄게.
사장님, 보고 싶었어요.
아직도 그런 게 보이니까 방공호 생각이 절실했어?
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. 그냥 사장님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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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싶었어요. 근데 난 아직도 귀신을 보긴 해요. 평범한 사람이 되는 방법을 찾지는 못했어요. <laughs>
그래서 나한테 안 왔던 거야?
오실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아주 멋있는 멀쩡한 여자가 돼서 당신 앞에 짠 하고 나타나면 당신이 나한테 확 반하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당신이 나한테 홀딱 반해 있을 때 난 아직도 귀신을 봐요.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었는데.
이미 확 반해 있는데 앞뒤 순서가 뭐가 중요해?
중요해요. 나는 다시 방공호에 매달리는 그런 레이더 뜨는 여자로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았는데. 나 사장님이 되게 좋아하는 돈도 되게 많이 벌어놨는데 아, 망했어. 패 끼쳐서 죄송해요. 차 잘 마셨어요.
거기 해픈 여자. 남자 집에서 하룻밤 보내고 가면 헤프게 전화번호도 막 주고 다음에 언제 또 볼까 시간도 헤프게 막 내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?
뭘 다 내줘요? 저 해픈 여자 아니거든요.
그래, 그럼 정정해서 도도한 태공실 도도하게 전화번호 안 줄까봐 내가 알아서 땄어.
내가 정중하게 전화하면 도도하게 튕겨서 안 받지 마. 그럼 해픈 여자라고 소문낼 거야.
전화하지 마세요. 제가 할 거예요. 그렇게 정했어요.
뭐 네가 정한 앞뒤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이해하고 배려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할게. 문자 보내도 돼?
뭐 그러세요.
고마워.
가볼게요.
태공씨, 열심히 한번 꼬셔봐. 최선을 다해서. 파이팅해. 아.
아, 나 술 먹고도 멀쩡했나 봐. 그래, 요즘엔 뭐 들락날락한 거 없었잖아. 아, 다행이다.
알았어요. 내가 데리고 갈게요. 태공실?
중원이는요?
아, 예, 주사장은 운동 갈 상태가 아닌 것 같아요.
그래요? 어제 중원이는 무슨 일이었던 거래요? 그 중요한 세진그룹이랑 미팅을 취소하고?
글쎄요. 그 얼굴엔 방실 미소가 떠있던데 걱정하지 마세요. 그 내가 봤을 때 주사장 딴 여자한테 안 갑니다.
방실이 못 본 지 1년이 다 돼가요. 한 1년 더 안 보이면 잊어요.
앞으로 주사장 방실 방실 웃을 일만 있겠네요. 방실 파이팅!